우리 주택을 앞마당에서 보면요, 카페 같아요. 주택 외부의 적벽돌과 징크 지붕, 이 색깔의 어우러짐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 공간도 시원시원하네요. 워낙에 깔끔한 느낌이 좋은데요. 이 창호를 가지고 정말 모양을 잘 내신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키친룸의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하부장은 디귿자, 상부장은 기역자로 설치를 하셔갖고 이 부분에서도 입체감을 주셨어요. 양평에서 아름답기로 유명한 유명산, 그리고 용문산, 그 사이에 산자락을 따라 길이 있는데요. 그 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아주 향 좋은 곳에 마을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 마을에는 이제 여러 번 찾아와서 여러분들도 이 동네를 아실 거예요. 여기는 써니사이드, 한국말로 하면 양짓말입니다. 해가 아주 잘 드는 마을인 거죠. 마을 내 주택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건축이 잘 되어 있습니다. 마을 내 도로 아스콘 포장도로 잘 되어 있고요. 폭도 넉넉합니다. 길에 붙은 곳에 계단이 있고요. 이 계단이 주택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이 입구 우측으로 보시면요, 야, 이렇게 건축물을 하나 만들어서 차량을 보관할 수 있게끔 이렇게 시설을 하셨고요. 차량은 한 대 주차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길이 넓기 때문에 갓길 주차하시면 한 너다섯 대 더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벙커 주차장들 상당히 잘 만들지만 이렇게 건축물로 하나를 다시 만들어 놓으니까 관리하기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습 같은 것도 훨씬 안 찰 것 같고 보기도 좋습니다. 차고지에 주차를 하시고요. 옆쪽으로 나가면 앞마당, 그리고 앞쪽으로 나가시면 주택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차고지가 지상 위에 있는 건축물이다 보니까 차고지와 본체 건물 사이에 이렇게 포치 공간을 만드셨습니다. 굉장히 아늑한 느낌이고요. 이 공간의 넓이가 굉장히 커요. 크다 보니까 활용도가 좋고, 여타 다른 전원주택들 보시면 파고라라든가 정자를 만드시잖아요. 우리 주택은 이 포치 공간이 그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포치 공간 뒤쪽으로도 여유 공간이 넉넉하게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자연석 석축이 보이잖아요. 석축 사이에 조경도 잘 되어 있고 그 아래다가 테이블과 의자를 놓고 이렇게 편안하게 쉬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앞마당 쪽으로 가다 보면요, 지금 자연석 판석도 있는데 지금 바닥에 이렇게 벽돌이나 이런 것들로 모양을 주셨잖아요. 애초에 모양 자체를 너무 예쁘게 잘 만드셨습니다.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는 입구 쪽을 보시면 옆쪽에다가 이렇게 현무암을 세워 놓으셨는데 조경에 진짜 일가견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벽돌을 이용해서 부정형의 모양을 만드셔서 화단을 꾸미셨고요. 그 옆쪽에 보이는 소나무를 보시면 입구 쪽에 이제 그늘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소나무를 키우신 것 같습니다. 야, 수형이 정말 좋네요.
주택 부지의 경계면 쪽으로는 화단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 화단 위쪽에 대형 수목도 있고 여러 가지 크기의 수목들이 잘 심겨져 있고 굉장히 조화를 잘 이루고 있습니다. 사이사이에 있는 자연석도 이 조경에다가 활용을 하셨거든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화단의 안쪽으로는 잔디마당이 굉장히 잘 관리가 되고 있고요. 마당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우수관로 잘 설치하셔서 물빠짐도 좋습니다. 건물의 앞쪽에는 이렇게 아예 구조물을 만들어서 화단을 만드셨습니다. 기역자 형태로 <laughs> 만드셨는데 예쁘네요. 이 건물 모양 따라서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택과 이 어우러짐이 좋습니다. 가장 안쪽에는 굉장히 큰 자연석을 딱 두었는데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 옆에 소나무도 보이고, 더 안쪽을 보시면 여기가 이제 텃밭이에요. 텃밭을 딱 보시면 텃밭마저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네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옆집과의 경계를 보시면 에메랄드 측백을 이렇게 식재를 하셨는데요. 야, 이 울타리의 역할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뒤쪽으로 들어가는 통로 쪽에는 이렇게 아치형 구조물이 있고요. 조경이 주택의 뒷부분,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을 앞마당에서 보면요, 카페 같아요. 약간 사각형 구조의 건축물이 3개가 있고 뒤쪽에 하나의 라인으로 이어져 있는 듯한 느낌이고요. 지붕은 경사지붕으로 이렇게 모양을 주셨습니다. 주택 외부의 적벽돌과 그리고 징크 지붕, 아래쪽에 창호 보시면 창호의 외부 쪽 색깔이 약간 짙은 녹색이거든요. 이 색깔의 어우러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전원주택의 모습은 확실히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주택의 가치가 더 많이 올라가는 것 같고요. 그 부분에 점수를 많이 드리고 싶습니다. 양평군 옥천면 용천리에 있는 우리 주택은요, 부지 면적이 992제곱미터, 도로지분 포함 300평이고요. 대지와 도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과 계획관리지역이 섞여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2층 주택이고요. 건축 연면적은 199.55제곱미터, 60평입니다. 현관문 굉장히 단열이 잘 되는 도어 잘 설치하셨고요. 이 나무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전실은요, 크기는 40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고요. 한쪽 벽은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반대쪽을 보니까 신발장이 있는데 모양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양쪽에 키 큰 장, 가운데 낮은 장, 그리고 그 위쪽에 창호가 있어요. 이 채광창을 통해서 이 전실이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안쪽에 있는 중문은 포켓도어예요. 포켓도어로 이렇게 도어를 숨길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들어오면 거실 공간인데 우리 주택 같은 경우에는 통로예요. 통로고 이 통로가 앞쪽이 전체가 다 파노라마 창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뻥 뚫려서 시야가 아주 시원하게 청량감 들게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고요. 이 통로를 통해서 각 공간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만나실 수 있는 공간은 1층의 메인 침실입니다. 메인 침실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작은 공간에 책상이 보이죠. 서재로 이용을 하고 계신데요. 이 공간은 드레스룸이나 파우더룸으로 바꾸셔도 괜찮습니다. 옆쪽에 있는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30평대 공용 욕실 겸 화장실 크기고요. 내부 타일의 색깔이 굉장히 독특하고 예뻐요. 굉장히 잘 만드셨네요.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은 파티션을 이용해서 공간 분리를 하셨고요. 창도 잘 만드셨고, 아래쪽 보면 물 빠짐 좋도록 이렇게 바닥을 한 단계 다운시켰습니다. 방이지만 화장실 옆쪽에 작은 통로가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침대가 보이는 침실이고요. 야, 지금 색감도 좋은데 더 좋은 거는 기역자 형태로 양창이 뚫려 있어요. 그리고 시야감이 와, 너무 좋습니다. 앞마당이 너무 예뻤잖아요. 그 앞마당에서 자랑할 수 있는 그런 화단의 수목들이 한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창호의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매입장이 있어요. 이렇게 작은 공간조차도 하나도 버리지 않고 알뜰하게 이렇게 잘 이용을 하셨고요. 천정 쪽에 끝쪽 마감을 보시면 보통 마이너스 몰딩 많이 쓰시잖아요. 방에 가장자리 쪽이 이렇게 다 액자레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못질 안 하고 이렇게 그림이나 시계들 거실 수가 있습니다. 야, 이 통로에도 창호가 있다 보니까 환해요. 환하고요. 이 창호가 굉장히 고급 창호예요. 삼중 유리로 되어 있고 독일에서 직수입해서 만든 시스템 창호입니다. 와, 나오다 보니까 이 문이 <laughs> 너무 고급인데요? 야, 이제 원목 도어가 되어 있어요. 원목 도어 중에서도 거의 최고급인 것 같아요. 모양도 좋고요. 야, 이 손잡이도 보시면 굉장히 고풍스러운 느낌입니다. 자재를 시공하면서 하나하나 다 최고급이고요. 바닥마저도 헤링본 시공하셨습니다. 헤링본이 일반 마루보다 거의 한 1.5배에서 1.8배 비싸거든요. 야, 가다 보니까 저 작은 조형물이 보이는데요. 저기도 이제 바오밥 나무가 하나 있고요. <laughs> 예, 철판에 이렇게 레이저 커팅을 해갖고 모양을 만든 다음에 내부에서 이제 불을 켰다 껐다 해서 이렇게 느낌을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하얀 벽체에 이런 조형물 하나 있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옆쪽에 있는 문을 여시면요, 계단 아래쪽 공간을 이용해서 세탁실을 만드셨습니다. 아, 세탁기 딱 들어가 있고요. 네, 선반들이 있는데 딱 쓰기 좋을 크기입니다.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우리 주택의 거실 공간입니다. 야, 거실 공간도 시원시원하네요.
워낙에 깔끔한 느낌이 좋은데요. 이 창호를 가지고 정말 모양을 잘 내신 것 같아요. 옆쪽을 보시면 통창이에요. 시원시원하죠? 그리고 한쪽으로 이렇게 도어를 설치했어요. LS 방식이고요. 이렇게 열고 밖으로 나가시면 우리 주택의 앞마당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 쪽에는 넓은 창호를 위쪽으로 설치를 하셨고요. 가운데에 우리 주택의 난방을 책임져 줄 예쁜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도 이렇게 벽을 안쪽으로 들어간 구조로 <laughs> 만들어 갖고 굉장히 깨끗해요. 난로의 옆쪽을 보시면 이쪽 벽에도 창호를 만드셨는데 세 개의 절개창으로 만드셔서 일반 그냥 통창으로 만드는 것보다 훨씬 더 느낌을 잘 살리셨습니다. 다이닝 룸 옆쪽에도 와이드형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이닝 룸 공간 위쪽을 보시면 여기만 층고를 높여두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시원시원한 느낌도 들고요. 이렇게 멋진 펜던트 등도 떨길 수가 있습니다. 다이닝 룸의 안쪽으로는요, 키친 룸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키친 룸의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하부장은 디귿자, 상부장은 기역자로 설치를 하셔갖고 이 부분에서도 입체감을 주셨어요. 뒤쪽에 있는 타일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요. 수전, 싱크 볼, 와, 다 좋은 거 쓰셨네요. 특히나 싱크 볼 앞쪽에도 와이드형 창호가 있어요. 우리 주택은 실내 그 어디에 있어도 이 바깥 풍경이 다 보입니다. 키친 룸의 옆쪽에 보시면 시스템 터닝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텃밭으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야, 이제 내년에 우리 주택 앞마당을 책임져 줄 예쁜 식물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키친 룸 옆쪽에 보시면 TV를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안쪽으로 벽체를 다 밀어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벽 바깥으로 튀어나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은 옆쪽에 보시면 냉장고 장까지도 마찬가지예요. 벽 바깥쪽으로 나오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더욱더 깨끗하고 깔끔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옆쪽에 있는 포켓도어 안쪽은요, 우리 주택의 보조주방 겸 다용도실입니다. 보조주방도 굉장히 잘 해놨고요. 안쪽에 보시면 선반들 설치해서 공간 활용도 굉장히 잘하고 계십니다. 입구 쪽에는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는데요. 계단자를 보시면 집성판을 쓰셨는데 오일 스테인 마감을 굉장히 잘하셔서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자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경사도 또한 굉장히 완만해서 다니기가 굉장히 편해요. 계단 참 쪽에 문이 있어요. 포켓도어가 있어서 열어보니까 여기가 이제 2층에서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샤워는 할 수 없지만 세면대와 양변기 설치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야, 진짜 타일을 이런 걸 어떻게 이렇게 잘 살렸죠? 진짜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올라오면서 계단 굉장히 편리하고요. 위쪽에도 이렇게 난간이 없지만 편안합니다. 올라오자마자 2층에서 쓸 수 있는 공용 공간입니다. 내부 크기는 40평대 아파트 안방 크기보다 약간 작고요. 굉장히 잘 꾸미셨어요. 보색 마감을 하셨고요. 가장 끝쪽을 보시면 창호도 딱 요만한 크기를 썼기 때문에 이 벽체가 이렇게 예쁘구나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센스가 좋으십니다. 천정과 벽체뿐만이 아니라 바닥마저도 입구 부분에 입체감을 주셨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예쁘네요. 이 천정마저도 다각형 형태의 이렇게 폴리곤 모양을 주셔갖고 감각이 굉장히 좋습니다. 감각적이고요. 전면에 기역자 형태로 양창을 뚫으셨는데요. 여기로 앞쪽에 용문산이 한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끝에도 하나의 공간이 더 있습니다. 서비스 공간이고요. 약간 다락 느낌의 공간인데요. 층고가 높지 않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창고 개념으로 쓰고 있는데요. 내부 마감이 워낙 좋아서 창고뿐만이 아니라 보조 침실이라든가 다른 용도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주택은 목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내부에 방 2개, 다락방 하나, 화장실 2개 가지고 있고요. 2017년 6월 8일에 준공되었습니다. 남동향 잘 바라보고 있고요. 수도는 지하수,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벽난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은요, 생활권에서 15분이면 오실 수 있고요. 양평 IC까지는 16분, 서울 진입로인 상일 IC까지는 50분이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우리 앞마당과 뒤쪽에 적벽돌이 잘 어우러지는 우리 주택. 가격적으로 굉장히 장점이 커요. 왜냐하면 제가 안쪽을 둘러보니까 굉장히 고급 자재들만 썼어요. 고급 자재만 쓴 게 아니라 고급 자재들끼리 이 어우러짐이 너무 좋습니다. 이런 인테리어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데 진짜 훌륭하게 너무 잘하셨어요. 설계와 아름다움을 잘 살린 우리 주택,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